이기적으로 자기를 자기가 자기의 몸이 자기 것이라 그러고 자기를 스스로 자기들이 꾸미고 이해하는 상태. 이것이 이혼의 정체예요. 뱀마귀의 정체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이혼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현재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거짓된 인식의 체계에서 사랑도 하고 결혼도 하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남녀티비입니다. 오늘은 이혼의 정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혼이 뭔가, 그 또 이혼을 무엇이 일으키는가, 그것에 대해서 같이 이렇게 은혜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남자와 여자는 남자와 여자는 하나님을 원형으로 하는 모형으로 창조되었습니다. 원형, 하나님을 원형으로 하는 남자와 여자가 태어났고, 모형으로서의 남자가, 남자 여자는 처음서부터 남편과 아내로 창조되었다. 그러니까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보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니라. 그 다음에 이 이제 남녀는 창세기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보면 결혼한 남녀가 됩니다. 창세기 일 장의 내용을 이 장이 보충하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원형으로 하는 모형의 남편과 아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서부터 결혼했다는 거예요. 결혼해서 그 원형의 결혼을 모형의 남녀의 결혼으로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관계는 또 사람과 하나님의 그러한 결혼 관계를 설명하는 모습도 있습니다. 신약에 보면 예수님이 신랑으로 그 모습이 소개되고 있고 교회가 신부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남편 되시고 남녀가 아내 되는 모습을 가지고 있다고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므로 이 최초의 남녀의 모습은 하나님과 결혼한 상태인데, 이 관계가 이제 창세기 삼 장에 와서 어, 하나님과 이혼한 상태가 됩니다. 사람의 아내, 남자의 아내인 하와가 선악과를 임의로 먹었다. 그것이 뭘 말하냐면 사람 안에 하나님이 남편 되시고 하나님이 창조주 되신다는 그 인식이 없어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람 인식 속에 없어져 버린 것입니다.
음? 한마디로 이혼했다는 거예요. 사람이 하나님과 이혼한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그 대신에 뱀마귀를 신랑으로, 뱀마귀를 신랑으로 머리로 맞아들였습니다. 이 뱀마귀를 신랑으로 맞아들인 것은 하나님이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하신 내용처럼 정령 죽음입니다. 남편이 없어지면, 생명을 공급하는 남편이 없어지면 정령 죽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여자가 바람나서 엉뚱한 남자와 예, 결혼해버린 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인간관계에서는 이혼이 됐지요. 이러한 이혼의 성질, 이 이혼의 성질이 이제 사람들 마음속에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한 인식으로 이미 남자와 여자는 연합이 돼 있고, 그러나 모양은 서로 사랑하고 결혼하고 자녀를 낳는 가정을 꾸리는 부부의 모습으로 돼 있죠. 그러나 그 영의 내용은 하나님이 없고 마귀가 신랑이 돼 있는 상태로 돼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의 상태가 현재 그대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혼의 정체가 뭡니까? 바로 뱀마귀의 인식이죠. 뱀마귀 인식. 이것이 자기가 남편인 양 들어와서 그 뱀마귀가 주는 그 말대로 남자의 여자가 정령 죽음을 결코 죽지 않는다. 그리고 그것이 지혜롭게 사는 것이고 탐스럽게 사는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처럼 되는 것이라고 스스로 생각하는 그 상태. 이기적으로 자기를 자기가 자기의 몸이 자기 것이라고 그러고 자기를 스스로 자기들이 꾸미고 이해하는 상태. 이것이 이혼의 정체예요. 뱀마귀의 정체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이혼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현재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거짓된 인식의 체계에서 사랑도 하고 결혼도 하는 거예요. 결혼해서 부부가 되면은 처음 사랑과 같지 않고 이제 자기가 기대했던 이기적으로 기대하고 바랬던 그 모습이 나타나지 않으면서 그 삶의 중압감과 무게와 여러 가지 삶의 염려와 고통 속에 시달리면서 자기 환상이 다 깨지면서 거기서 결혼에 대한 이제 실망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결혼은 이제 마귀가 준 그런 인식의 체계에서 오는 결혼이요. 그 결과로 노동의 수고, 이제 자녀를 생산하는 수고가 이미 하나님에 의해서 형벌처럼 사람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상태에서 이제 그 고통을 이기지 못하고 또 다른 무엇인가를, 다른 결혼을 꿈꾸면서 그 뱀마귀 인식에서 자기를 위하는 이기, 이기심으로 이혼을 선택하게 되는 거예요. 결국은 현대 사람들 안에서 이혼을 일으키는 정체는 마귀인 거예요. 그러면 이 마귀를 다스리지 않고는 어떤 사람도 이혼의 그 수렁에서, 정령 죽음의 수렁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응? 결혼은 인생의 완성이요. 결혼 이후의 삶은 완성으로서의 이제 그 결과를 나타내는 것인데 그 모든 인생 체계가 다 꼬여버리는 것입니다. 정령 죽음이 계속되는 거죠. 응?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과 원래 결혼한 상태의 모양과 형상을 현대에 와서 그대로 이용하는 것일 뿐이 그 내용은 마귀의 그런 이혼입니다. 마귀와 잘못된 그런 결혼을 한 결과로서의 마귀의 정체가 이혼이라는 것을 계속 드러납니다. 그래서 여기서 빠져나오고 싶어서, 이러한 죽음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이제 예수를 믿습니다. 그러나 너무도 실망스럽게 이 예수님을 믿으면 분명 구원이 일어나야 됩니다. 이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여기 죽음의 뱀마귀의 인식에서 예수와 혼인하는 것입니다. 예수와 다시 결혼하는 것이죠. 마귀와 이혼하고 예수와 결혼하고 본래 하나님과 결혼했던 상태를 이제 헤어졌던 그 하나님, 본래 하나님에게로 예수를 통해서 예수를 믿음으로 다시 그 하나님과 영원한 삶에서 만나기 위해서 이 현실의 삶에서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와 이제 결혼하게 되고 예수님은 이제 믿는 자의 신랑이 되고 그 믿는 자는 예수님의 신부처럼 이렇게 회복되게 돼 있는 것입니다. 본래는 그렇게 되어 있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구원을 이미 예수님 안에서는 다 이뤄놨어요. 문제는 여기서 예수를 믿겠다고 온 사람이 이 뱀마귀 인식을 그대로 가지고 예수에게 오는 거예요. 그걸 버리지 않고 예수님이 와서 예수님 십자가 지고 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그 사실을 믿어서 자기 안에 있는 뱀의 자의식, 이혼을 일으키는 그 이혼의 자의식을 갖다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야 되는데 그걸 죽이지 않고 예수 믿는 믿음까지도 육체의 변화된 육체의 자의식으로 예수를 믿어서 겉모습은 예수를 믿는다 하지만 속은 예수를 믿지 않고 마귀를 믿고 있으면서 결국 예수까지도 하나의 우상처럼 섬기는 그런 모습으로 있는 것입니다.
그런 중에도 여기서 또 예수 믿어서 또 고통이 오고, 예수 믿어도 이혼의 아픔이 오고, 그런 것을 아픔을 통해서 사람들은 이제 또 다음 단계로 과정을 이제 나아가게 되는데, 그래서 사람이 새롭게 거듭나면은 그 거듭남이 이제 그 중생이라고 그러는데, 신학적으로 중생이 이제 계속해서 성화의 과정을 이어가게 돼 있습니다. 근데 현대 교회는 성화가 일어나질 않고 그냥 나 예수 믿고 구원받았네 하고 내면의 변화는 없이 겉모습만 스스로 자기를 속이는 형태로 교회와 또는 목회자와 그런 신앙생활이 그렇게 겉모습만 성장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벗어나야 됩니다. 예수를 진정 믿었으면 그 내면의 인식에 성령의 인식이 있어야 됩니다. 성령으로서 내면의 거듭남, 진정한 거듭남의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내면에서 새로운 변화가 일어난 거예요. 이제 여기서도 구원받지 못하고 여기서도 어려움을 겪었던 그 생명의, 생명이 없는 신앙생활의 상태가 성령을 믿음으로 해서 이제 새로운 이 현상적인 것이 아니라 내적이고 보이지 않는 자기의 잃어버린 자아, 이제 뱀마귀의 육체 인식에서의 자의식이 아니라 예수 믿어서 새롭게 생성된 성령 하나님으로 인한 성령의 인식의 자아의식이 생기게 됩니다. 이 인식이 생겼을 때는 벌써 성령과 내적으로 하나 되고 마음으로 영으로 하나 되고 현실적 삶으로 예수와 하나 되고 그리고 본래 하나님의 창조하신 그 은혜와 하나 돼서 성부, 성자, 성령의 역사와 이제 하나를 이룸으로 해서 온전한 결혼을 이루게 되고, 이러한 결혼을 이루는 현상적인 삶, 이런 현상적인 삶은 이제 마귀의 역사, 이제 거짓된 그런 결혼의 역사를 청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성령의 인식에서 결혼한 현실적 부부는 두 관계가 진정으로 결혼의 참 의미를 알고 상대를, 상대 안에서 하나님의 창조를 보고 예수님의 구원을 보고, 어? 남편은 아내를 보고 아내는 남편을 보면서 그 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영광 돌리게 되는 진정한 자기 안에 뱀마귀의 자의식을 다스리며 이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부부가 되는 것입니다. 진정 이혼의 정체를 알고 그것을 때려잡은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이제 영원한 천국에 가는 것이요, 예수를 믿어서 구원받는 은혜를 이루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혼의 정체는 마귀입니다. 사람들은 이 마귀에 속아서 전부 희생당하고 피해를 보는 것이니 모두가 예수를 믿고 성령에 충만하여 구원에 다 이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